더 높이 날아 새로운 세상으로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저 푸른 하늘 향해 너의 멋진 날개를 펼쳐봐. 미래를 위해 메카니멀 go go. 언제나 어디서나 만만은 함께하는 걸. 너와 나 하나 되어 빛나는 내일을 만들자. 불타는 바람과 힘찬 비상 기나긴 시간 넘어 초록빛 맘 한가득 담고서 달려라 우리의 세계를 향해. 더 높이 날아 새로운 세상으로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저 푸른 하늘 향해 너의 멋진 날개를 펼쳐봐. 더 높이 날아 새로운 세상으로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저 푸른 하늘 향해 너의 멋진 날개를 펼쳐봐. 미래를 위해 메카니멀 go go.
하늘엔 늘 검은 구름이 덮여있고 방독면 없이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는 우리의 세계. 그곳에서 데미안과 30년 전 과거 세계로 온 나는 시간과 공간을 넘어온 충격으로 기억의 일부를 잃었어. 그런 나한테 데미안은 이 시대의 테이머들이 우리의 세계를 멸망의 위기에 빠뜨린 거라고 했지. 그래서 난 우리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메카니멀을 위해 열심히 싸웠어. 하지만
아니야. 적어도 찬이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애가 아니야.
대체 뭐가 맞는 걸까? 난 어떻게 하면 좋지? 진실도 모르는 채 난 배틀을 계속하고 있어.
좋아, 테로를 되찾아가겠어.
트라이포스와 메카니멀. 그런 거였군.
트라이포스의 위기. 들어오세요.
리안 왕자님, 슈마가 와 있습니다.
슈마!
리안, 준비됐어?
물론이지.
아바마마, 레온 형님. <laughs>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바마마.
잘 잤느냐, 리안?
벌써 나가는 거니?
네, 형님.
조심히 다녀오너라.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이것 좀 봐. 어제 녀석들을 감시하다 찍은 거다.
전보 메카니멀의 성능 개량 작업이 곧 끝난대. 대단한데? 그 녀석들이라면 제 몫을 톡톡히 해낼 거야. 내일 아침에 트라이포스로 가서 가져오자. 좋았어, 가져오자.
트라이포스에서 전보 메카니멀이라는 걸 가져올 모양이야.
녀석들이 하는 말로 봐선 꽤나 강력한 힘을 가진 메카니멀인가 본데. 좋아, 그 메카니멀을 우리가 차지해야겠어.
그것까지 가져가려는 걸 보니 각오를 단단히 했군.
녀석들이 차원 전송 장치를 사용하는 순간을 노리는 거지. 가자.
지문 인증, 잠금 해제.
네, 데이터 결과가 나왔으면 한번 보실래요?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리안 왕자님.
네, 안녕하세요.
아, 리안 왕자님. 아, 이 데이터 말입니다만
아, 죄송해요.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요. 나중에 보여주세요.
오, 이거 리안 왕자님 없으면 큰일 나겠는걸.
놀리지 마, 슈마. 프랭클린 박사님을 도울 수 있어서 좋긴 하지만 솔직히 좀 부담스럽단 말이야.
왜? 뭐가 어때서? 그 정도로 다들 리안 널 믿고 있다는 거라고. 그래도 박사님 연구소에서 이렇게까지 반응이 뜨거울 줄은 몰랐어.
아, 난 단지...
메카니멀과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평화로운 세상. 네가 이곳의 연구를 돕는 것도 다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시작한 거 맞지?
그래.
그럼 열심히 해봐요, 리안 왕자님. <laughs>
으이.
오래 기다리셨죠, 프랭클린 박사님?
아니, 나도 조금 전에 일어났단다.
전보 메카니멀의 성능 개량이 끝났다면서요?
그래, 바로 저기에 있지.
우와, 멋진데요?
다비랑 다나한테는 이미 연락해두었다. 이제 곧 둘 다 지구에서 돌아올 거야.
네. 새로운 시공간의 비틀림은 발생하지 않은 것 같네요.
지난번에 탐지된 이후로 미래에서 온 방문자는 없다고 볼 수 있겠지.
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 데미안과 류라는 테이머가 아직 찬이랑 친구들 주위에 있단 뜻이겠죠.
그래, 다비의 보고에 따르면 윙라이온과 카이온이라는 메카니멀을 찾아서 지구를 완전히 무너뜨린 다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만들 계획이라더구나.
치, 다시 시작하는 거 좋아하네. 지구의 미래가 그렇게 어두울 리가 없어요. 더구나 미래의 지구가 위기에 처하게 된 원인이 찬이라니. 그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어요.
그래, 리안. 나도 너처럼 찬이를 진심으로 믿고 있단다.
프랭클린 박사님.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옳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선 한시라도 빨리 다른 메카니멀들을 개량하고 에반을 완전히 고치는 데 힘써야 한다.
리안.
제가 너무 흥분만 했나 봐요. 아휴, 에반이 저렇게 망가져서 찬이 녀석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거예요.
엄청 풀이 죽어있을걸?
그렇다면 이소벨한테 혼 좀 났겠는데 그래.
<laughs> 맞아요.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laughs> 빨리 에반을 돌려줘야겠는데요. <laughs> 어? 어. 근데 답이랑 다나가 늦네요. 뭐라고 있는 거지? 또 과자라도 사러 간 건가?
하는 수 없지. 여기서 에반의 치료 작업을 해야 하니 전보 메카니멀을 지하 보관 창고로 데려가자.
알겠어요. 슈마, 넌 여기서 쉬고 있어. 마중 나와줘서 고마워.
천만의 말씀.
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녀석들은 트라이포스로 돌아가기 전에 반드시 이곳에 들르더군.
우와, 새로 나온 과자다. <laughs> 맛있겠다.
여긴 사람들 눈에 안 띄겠지? 자, 어서 가자. 응. 3, 2, 1, 출발! 넌!
방금 차원 전송 주파가 탐지됐어요.
그래, 다비와 다나가 이제야 도착한 모양이구나.
데미안, 네가 어떻게 우리랑 함께 왔어?
이건 내가 가져가도록 하지.
무슨 짓이야? 돌려줘! 오빠, 오빠 괜찮아? 오빠!
어쩌려는 거죠? 감시 카메라에 당신 모습이 비칠 거예요.
그게 어쨌다는 거지?
네?
투스코, 데스퍼, 나와라! 이왕이면 멋진 모습으로 찍히는 게 좋겠지.
당연하지.
포기해요. 그건 프랭클린 박사님께서 개발하신 최신 보안 시스템이라고요. 당신이 해제하긴 어려울 거예요.
이 녀석은...
어때?
데미안?
그리고 미래에서 온 메카니멀들이군.
대체 어떻게 트라이포스에 온 거지? 제가 가볼 테니 감시 카메라로 녀석의 움직임을 추적해주세요.
아, 잠시만요. 저기 저것 좀 보세요.
설마 열리는 건 아니겠지?
보안 시스템 해제. 잠금 해제.
말도 안 돼. 이렇게 쉽게 해제되다니.
그뿐만이 아니라 시설 내부에 있는 모든 감시 카메라도 해킹했지.
아, 연구소 안 곳곳에서 침입자의 모습이 잡힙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보안 시스템을 해킹한 건가? 정말 엄청난 녀석이군.
응? 이 근처가 좋겠는데? 데스퍼, 스프링클러를 작동시켜.
알겠어. 자, 어디 한번 달려볼까?
화재 발생. 화재 발생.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지금 당장 모니터 화면을 전환해주세요.
N19 구역입니다. 저희도 가보겠습니다.
뭐지? 녀석은 왜 이곳 트라이포스로 온 걸까? 전보 메카니멀의 성능 개량이 끝났다면서요?
그래, 바로 저기에 있지.
녀석의 목적은...
윙라이온과 카이온이라는 메카니멀을 찾아서 지구를 완전히 무너뜨린다.
설마 N19구역은 함정이에요!
함정이라니?
녀석의 목적은 전보 메카니멀이라고요!
뭐?
아, 물줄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이제 왔나?
누구냐?
여기 있다고.
정신 바짝 차리고 녀석들을 잡아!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지.
이런! 보안실! 지금 당장 지원이 필요하다! 보안실! 보안실 응답하라! 보안실!
채, 소동을 일으키고 그 사이에 일을 마치려고 했는데 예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어. 좀 더 서둘러야겠어. 이 연구소 안에서 보안이 가장 철통 같은 곳. 그곳에 전부 메카니멀이 있을 거야.
이봐! 거기 누구야?
위험해!
어떤 녀석이 함부로...
데미안! 무슨 수를 써서든 막아야 돼. 하지만 지금 난 데미안의 메카니멀인걸. 데미안을 거역할 순 없어.
찾았다.
세 대인가? 이거 기대 이상의 수확이군.
어? 넌 누구지?
처음 보는 얼굴인데?
우리한테 무슨 볼일이지? 케케케.
Taming on! Taming on!
네오, 요타, 엑스!
이제 한 대 남았군. Taming.
데미안! Taming on!
평범한 연구원이 아니군 그래.
그게 무슨 상관인데? 어서 네오랑 요타를 내놓지 못해?
마침 잘 됐어. 이 녀석들의 힘을 시험해볼 좋은 기회야.
키.
Set up 메카드! 좋아, 반드시 이겨라 네오, 요타! 메카니멀 go!
날카로운 공격! 요타!
정의의 히어로 네오!
날 뛰고 와라 엑스! 메카니멀 go!
장난스런 낙동 X!
성능 개량 뒤 첫 배틀 상대가 너라니.
재미있겠는걸. 자, 덤벼보시지. 이런, 방심했군.
폭발적인 에너지 버닝 플레어!
어림없지.
모두 불태워라! 미라주 커튼!
모조리 불태워주마.
그래, 지금이다! 무시무시한 광선! 레이저 핀!
괜찮아? 엑스!
이 정도는 끄떡없다.
회오리처럼 돌진한다! 마하 스피닝! 높이 날아 명중시켜라! 기간틱 부메랑!
누구 마음대로! 집게발 공격! 서번트 클로!
케케케. 케케케케.
좋았어! 파이널 어빌리티! 에너지를 빨아들여라! 에너지 드레인!
케케케.
이럴 수가!
각오하시지. 케케케. 모든 에너지를 남김없이 빨아들여주마. 네 맘대로는 안 될
이럴 수가!
방심은 금물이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을 거다.
엑스.
X를 가져가겠다.
엑스, 요타, 네오.
세 대 모두 정말 멋진 메카니멀이야. 내가 잘 쓰도록 하지.
메카니멀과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는커녕 난 녀석에게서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주지도 못했어!
전보 메카니멀들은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만큼 조종하기도 벅찰 텐데 완벽한 배틀을 보여줬어. 데미안, 놀랄 만큼 엄청난 배틀 능력을 지니고 있구나.
리안, 너 왜 그래? 미안해. 데미안 녀석한테 당하는 바람에. 왜 그래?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녀석한테 전보 메카니멀들을 모두 빼앗겨버렸어!
뭐라고?
류, 지금 돌아왔어. 어?
아무튼 우린 데미안의 메카니멀이니까 찬이랑 그 친구들과 싸워야 해.
지금까지 전보 메카니멀을 이긴 메카니멀은 없다.
왜 미리 겁을 먹고 그래? 힘을 내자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미래에 있는 내 친구한테 연락했어.
사이좋게 잘 지내자, 류.
터닝 메카드 W 다음 이야기, 데미안의 거침없는 진격, 메카니멀 고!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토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두리두리 신나게. Yo, yo, check it out. 1, 2, 3, here we go. 아직까지 어지러워 이런 맙소사. 왔다 갔다 이리저리 이를 어쩌나. 나왔다 꿈에서 본 것 같아. 제자리로 going going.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둘이서 신나게. 월화수목금토일 다 즐거운 세상.